안녕하세요. 오즈의 타로입니다. 오늘은 주위에 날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지 알아보려고 해요. 음, 어떤 사람이 날 호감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또 재밌게 감상하시길 바라면서 카드를 셔플하는 동안 어떤 사람이 날 좋아하고 있을까 어, 이런 궁금한 마음을 담아주세요. 그 다음 끌리는 카드나 심볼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셔플 시작하겠습니다. 순서대로 no vote, 음, 그린 라이트, 반지, 음, 천사입니다. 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음, 먼저 리딩에 앞서 카드 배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위에 세 장의 카드로 현재 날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밑에 세 장으로는 상대방과 발전이 될지 이대로 그저 바라보는 관계에서 그칠 건지 관계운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를 통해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 번 분을 좋아하는 사람은 연상일 것으로 보이네요. 나이가 많은 연상이거나 직급이 높은 상사일 수도 있고요. 사회적인 위치가 안정적이고 일 번 분보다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네요. 선배, 직속 상사, 사수도 해당해요. 머리 회전이 좋고 굉장히 유능한 사람으로 보이네요. 어, 일머리가 좋고 눈치도 빠르다고 하네요. 판단력이 좋은 카드가 나와줬기 때문에 일 번 분의 마음도 금방 눈치챌 줄 아는 머리를 갖고 있다고 해요. 칼 같을 때도 있는 사람이에요. 공과 사는 철저한 타입이면서 이성적인 성향이 강하다고 하네요. 일 번 분을 좋아하는 마음을 갖고 있어도 일 번 분이 부담스러워하는 기색을 내비치면 바로 선을 지킨다고 해요. 지금도 마음을 표현했다가 하지 않았다가 반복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일 번 분에게 매너를 지켜야 한다고 생각하는 마음이 엿보인다고 해요. 아직은 일 번 분에게 마음을 적극적으로 알릴 생각은 없어 보이네요. 우리의 관계가 깨지지 않길 바라고 있어요. 이 카드는 안정과 평화를 그린 카드예요. 이 카드 속 모습처럼 상대방은 일 번 분과 어색해지는 게 싫고 지금 이 상태로 우리의 관계가 지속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고백을 전달하기 싫은 게 아니라 괜한 짓이면 어떡하지? 이런 노파심이 보여요. 그러니 마음을 제대로 표현하지 않을 거예요. 일 번 분 입장에서는 헷갈릴 수도 있을 것 같네요. 어느 때는 여지를 주고 다정하게 굴다가 또 쌩할 때는 있거든요. 공과 사를 철저하게 선을 긋는 느낌도 납니다. 상대방이 변덕스러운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상대방은 변덕스럽고 즉흥적인 사람은 아니에요. 오히려 자신의 행동을 분석하고 일 번 분의 반응도 살펴보면서 행동하고 있어요. 부담스럽지 않은 방법으로 일 번 분에게 다가가고자 합니다. 상대방은 일 번 분을 오래 마음에 담아왔을 가능성이 높아요. 밑에 세 장의 카드를 보니 두 사람의 관계는 당장 진전이 되긴 어려워 보여요.
지금보다는 영역이 확장될 것으로 보이지만 섣불리 연인으로 가기에는 당장 어려운 환경이 있다고 하네요. 상대방은 지속적으로 일 번 분에게 다가오기 때문에 두 사람은 점차 아리송한 감정을 느끼며 썸으로 발전한다고 해요. 서로에 대해 잘 알기 시작하는 시점부터 마음이 통하기 시작한다고 해요. 하지만 두 사람은 연애하기 시기적절한 건 아니라고 해요. 이 카드를 자세히 보시면 다섯 개의 칼을 챙기고 있지만 남은 두 개의 칼을 미처 챙기지 못한 뒤 뒤를 돌아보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 다섯 개의 칼처럼 일 번 분과 상대방은 연애보다도 중시하는 현실적인 요건이 있을 거예요. 학업이 될 수도 있고요. 일이나 커리어, 자기 개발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직은 연애나 사랑이 집중할 만큼 여유가 되지 않음을 뜻하기도 해요. 따라서 두 사람은 썸을 시작하되 그 썸의 기간이 다소 길어질 수도 있어요. 어, 이 카드는 고정을 뜻해요. 안정을 넘어서 한 곳의 붙박이처럼 고정이 되는 상황을 말해요. 두 사람은 지지부진한 썸을 이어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 썸이 쉽게 끝나거나 정리가 되진 않는다고 하네요. 연인으로 발전하기는 어려울 뿐 어, 썸이 끝나지 않는다고 하니 마음의 여유를 갖고 천천히 기다리시는 걸 추천할게요. 조언 카드로는 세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문자나 포스팅, 메시지를 뜻하는 카드입니다. 따라서 두 사람을 연결시켜줄 매체는 인터넷, 카카오톡, 문자나 페이스 메시지 같은 인터넷으로 주고받는 텍스트에 있다고 해요. 전화나 영상통화를 뜻하기도 해요. 그러니 두 사람은 사랑을 발전시키기 위해서 연락을 소중히 여겨요. 또한 두 사람의 의무적으로라도 꾸준히 연락을 주고받을 것으로 보이네요. 이 카드는 소문이나 가십이라는 키워드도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이 타인의 가십, 어, 지나친 소문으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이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불안함이나 신경질적인 요소는 배제해야 된다고 하네요. 감정이 어지러워지면 바로 상대방과 감정이 어지러워지면 바로 상대방과의 어, 대화, 잡담, 통화를 통해서 해결하라고 말해주고 있어요. 이상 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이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리딩에 앞서 카드 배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위에 세 장의 카드로 현재 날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 알아볼 거예요. 밑에 세 장으로는 상대방과 발전이 될지, 이대로 그저 바라보는 관계에서 그칠 건지 관계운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마지막으로 좋은 카드를 통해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분을 좋아하는 사람은 소개팅이나 미팅에서 만났던 사람이라고 하네요. 그 자리에서는 잘 안 듣다가 시간이 지나고 나니 점점 이번 분이 마음에 들어왔습니다. 소개팅이나 미팅이 아니라면 단체로 만나는 자리에서 얼굴을 처음 봤을 수도 있겠어요. 동갑, 또래의 사람으로 보이네요. 나와 성향이나 성격이 비슷한 사람이라고 하네요. 처음에 잘 됐을 수도 있는데 환경적인 방해 요소로 인해서 만남을 미루게 된 케이스라고 하네요. 따라서 전에 만났던 사람 혹은 전에 이번 분과 잠깐 썸을 탔던 사람이 아직도 이번 분을 좋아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지금은 서로 과거의 감정을 정리하고 잘 지내기로 결론을 내렸다고 하네요. 한 차례 이성이 아닌 친구로 남기로 결정했어요. 이번 분은 굳이 이성의 관계로 넘어가지 않아도 괜찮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상대방은 다정하고 공감 능력이 좋은 사람이라고 합니다. 말 한마디를 해도 예쁘게 다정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이번 분에게 힘든 일이나 어려운 일이 생기면 마치 본인의 일처럼 걱정해주기도 합니다. 이번 분과 이야기하는 걸 좋아하고 함께 붙어있으면 편안함을 느끼곤 해요. 또한 충동적인 감정도 느낀다고 하니 가끔은 고백이나 마음이 아직도 남아있다는 걸 입 밖으로 꺼내고 싶을 때도 종종 있다고 해요. 하지만 억누르고 참아내고 있다고 하네요. 감정을 분출하는 것보다는 지금의 관계를 충실하자, 어, 이런 생각이라고 해요. 상대방은 이번 분과 연애할 생각이 없는 게 아니라 이번 분의 마음을 궁금해하고 있어요. 상대방은 이번 분이 자신을 너무 편하게 대한다고 생각하고 있다고 해요. 지나치게 날 편안하게 생각하니까 이성으로 보이지 않는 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이성으로 다가갈 수 있는 타이밍을 놓쳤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러모로 아쉬워하는 감정이 느껴지네요. 상대방은 이번 분과 더욱 친구처럼 지내며 다정함을 어필할 거라고 합니다. 상대방은 이번 분과 더욱 친구처럼 지내면서 다정함을 어필할 거라고 하네요. 밑에 세 장의 카드를 보니 두 사람은 다시 원래의 썸 단계, 연인의 모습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해요. 다만 시간이 걸릴 수 있고요. 이번 분은 아직 상대방에게 충분한 마음이 생기지 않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번 분도 상대방에게 설레는 마음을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 마음을 열게 될 거예요.
하지만 그 과정에서 이게 맞는 일인가? 다시 설레하고 이성으로 바라봐도 괜찮은 건가? 이런 의구심이 들어요. 괜히 상대방을 의심하게 되고 경계하게 됩니다. 분명 친구로 대하는 것 같은데 간혹 상대방이 이성처럼 느껴져서 이번 분이 당황하는 시기를 거치게 될 거예요. 마음은 천천히 시간이 가면서 생기는 터라 이번 분은 본인도 모르게 상대방에 대한 마음을 키우게 된다고 합니다. 그때 재결합할 수 있으며 썸이 이루어지고 연인의 모습으로 완성이 된다고 하네요. 두 사람은 신뢰를 다시 쌓아야 됩니다. 이건 상대방이 지속적으로 이번 분에게 어필하는 모습으로 해석할 수도 있어요. 이번 분에게 호감을 얻기 위해서 친구인 척 이성의 모습으로 다가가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렇게 서로에게 스며든다고 합니다. 두 사람을 위한 조언 카드로는 백합 카드가 나왔어요. 행복과 보호, 그리고 성숙함을 뜻하는 카드예요. 두 사람이 새롭게 만나기 위해서는 성숙함이 필요하다고 합니다. 전에는 어리숙하고 미숙했던 만남이었다면 이제는 서로를 위해 한 단계 발전해야 된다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사람은 발전하는 동물입니다. 생각이 확장되고 마인드도 넓어지며 성숙해지는 거예요. 두 사람은 미숙했던 예전의 모습을 벗어나야 돼요. 이 카드는 겨울, 추위를 뜻하기도 해요. 두 사람의 관계가 빠르게 발전할 수 있는 시기는 날이 추워지는 겨울일 것으로 보이네요. 이상 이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삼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음... 먼저 리딩에 앞서 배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위에 세 장의 카드로 현재 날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알아볼 거예요. 밑에 세 장으로는 상대방과 발전이 될지, 이대로 그저 바라보는 관계에서 그칠 건지 관계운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를 통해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삼 번 분을 좋아하는 상대방은 삼 번 분에게 다가오지 못하고 있어요. 연하일 가능성이 높아요. 나이가 어린 사람일 수도 있고요. 사회적인 위치가 삼 번 분보다 낮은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후배가 될 수도 있고요. 삼 번 분이 직장인이라면 상대방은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의 위치일 수도 있습니다. 외모가 동안일 수도 있겠네요. 정신 연령이 삼 번 분보다 어린 사람을 뜻하기도 해요. 상대방은 소극적이고 신중한 성향이에요. 가능성이 크게 없어 보이면 다가오지 않아요. 삼 번 분에게 짝사랑의 감정을 느끼고 있지만 그걸 티내지 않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삼 번 분이 다가와도 포커페이스를 유지합니다. 마음이 있어도 티를 내지 않는다는 건 삼 번 분이 날 거절할 수 있다는 막연한 두려움이 있기 때문이에요. 어, 아직 삼 번 분에게 인정받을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갖추지 못했습니다. 상대방은 과거에서부터 삼 번 분을 마음에 두고 있었다고 해요. 어, 처음에는 호감으로 시작한 마음이 점차 좋아한다는 감정으로 번졌습니다. 홀로 그 모든 감정을 끌어안고 있어요. 상대방은 부끄러운 마음도 있고 어떻게 삼 번 분을 대해야 자연스러울지 모르겠다고 해요. 그래서 일부러 삼 번 분을 피하기도 하고 눈이 마주칠까봐 돌아가기도 해요. 삼 번 분의 입장에서는 오히려 날 좋아하지 않는 사람이라고 기억할 수도 있겠네요. 혹은 날 대하는 게 어색하고 이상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어, 상대방이 의도한 건 아니에요. 오히려 삼 번 분에게 다가가고 싶어 하지만 그 방법을 몰라서 숨기만 해요. 상대방은 지금 삼 번 분을 대하는 게 자연스럽지 못합니다. 상대방은 조심스럽고 신중한 성향이에요. 아직 삼 번 분과 친할 만큼 대화를 많이 나눠본 사이로 보이지 않아요. 그러니 더욱 겁먹게 되고 조심스럽게 나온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조금 더 가까워질 필요가 있어 보이네요. 그래야 상대방이 조금씩 용기를 내어 다가올 수 있습니다. 밑에 세 장의 카드를 보니 두 사람이 연인으로 발전하기까지는 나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상대방이 대시하는 모습은 어, 보인다고 하네요. 지금은 어색하거나 대면대면한 사이일 겁니다. 하지만 상대방은 언제든 삼 번 분에게 호감을 어, 살 수 있는 것들을 모색한다고 해요. 두 사람은 천천히 가까워지고 친하게 지냅니다. 특히 상대방은 삼 번 분에게 무언가를 사주고 선물해주는 걸 좋아한다고 해요. 삼 번 분이 좋아하거나 삼 번 분이 좋아하는 음식이거나 어, 물건 이런 것들을 소소하게 잘 챙겨준다고 합니다. 지나가는 말로 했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기억해주는 센스도 있어요. 삼 번 분을 살뜰하게 챙기다 보니 삼 번 분도 점차 호감이 생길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은 천천히 가까워지고 대화도 트게 될 거라고 하네요. 고백은 조금 뜬금없는 타이밍에 들어온다고 해요. 삼 번 분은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고백을 받는 상황이 닥칩니다. 상대방 입장에서는 더 이상 참기 어렵고 앞으로 언제 용기가 생길까 싶은 마음에 홧김에 지르듯이 하는 고백이에요. 과거에도 삼 번 분에게 고백을 한다면 어떻게 말을 내뱉어야 할지 고민을 많이 해왔을 거예요. 하지만 막상 고백의 순간은 참고 참다가 어, 내뱉은 고백이라서 본인도 굉장히 당황한다고 해요. 삼 번 분도 처음에는 당황함을 먼저 느끼지만 이내 침착하게 대처한다고 하네요.
생각해 보겠다고 답변하신다고 하네요. 삼 번 분은 마음이 서서히 열리는 와중에 들어온 고백이라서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이 된다고 해요. 거절을 하자니 마음이 생기는 와중이고 받아주자니 너무 성급한 결정이면 어떡하냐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결정은 빨리 내리는 것보다 상대방에게 양해를 구하고 마음의 속도를 맞춰나가고 싶다고 말해주세요. 상대방은 이때까지 그래왔듯이 삼 번 분을 기다린다고 합니다. 두 사람을 위한 조언 카드로는 황색 카드가 나왔어요. 변화, 변동, 변수를 뜻하는 카드이며 긍정적인 변화를 뜻합니다. 음, 새로운 소식과 안부를 상징하기도 해요. 두 사람에게 찾아오는 고백은 뜻밖의 변수라고 합니다. 친구로 정의해왔던 사이를 이성으로 단박에 바뀌는 계기가 되거든요. 변화에 의연하게 대처해야 합니다. 두 사람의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는 변화를 받아들이고 미래를 대비하는 마음을 준비해야 된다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삼 번 분은 새로운 관계를 맞이할 준비를 천천히 해주세요. 이상 삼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사 번 카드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리딩에 앞서 카드 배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위에 세 장의 카드로 현재 날 좋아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밑에 세 장으로는 상대방과 발전이 될지, 이대로 그저 바라보는 관계에서 그칠 건지 관계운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마지막으로 조언 카드를 통해서 관계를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사 번 분을 좋아하는 사람은 이미 과거에도 사 번 분을 짝사랑했던 경험이 있는 사람이에요. 어릴 적 친구였을 수도 있겠네요. 사회에서 만난 느낌이 아니라 알고 지냈던 시간이 꽤 흐른 사람이라고 합니다. 나이는 또래거나 동갑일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어, 나와 비슷한 환경에서 자란 사람이라고 해요. 사 번 분과 공감대를 깊이 형성할 수 있는 사람이네요. 사 번 분에 대해 잘 알고 있어요. 사 번 분이 무엇을 좋아하고 싫어하는지 사 번 분의 성향이나 성격도 파악하고 있는 사람이라고 해요. 두 사람은 친분을 쌓아오다가 상황적 변화로 인해서 떨어졌던 것으로 보입니다. 한동안 연락이 닿지 않았을 수도 있고요. 두 사람 중 한 명이 이사를 했거나 지역을 이동해서 얼굴을 자주 보기 어려운 환경이었다고 해요. 혹은 연락을 잘 이어오다가 모종의 오해로 인해서 서로 연락하지 말자고 잠시 관계가 중단되었다가 최근 들어서 이어오고 있는 관계로 보입니다.
상대방은 사 번 분이 자신을 멀리할까봐 걱정스럽기도 하고 다시 우리의 관계가 중단될 것을 염려하고 불안해하고 있다고 해요. 음, 그래서 이성으로 다가갈지 말지 고민한다고 합니다. 지금은 타이밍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에 어, 마음을 간직해왔어요. 과거에 있었던 좋은 추억을 정리하지 못했다고 해요. 사 번 분을 생각하고 추억하는 마음 하나로 지금까지 이어왔다고 합니다. 상대방은 사 번 분과 충분한 신뢰관계를 회복하는 걸 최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서로에 대한 신뢰와 믿음을 쌓아가는 시기라고 하고 있어요. 사 번 분은 상대방에게 항상 친구의 감정을 느꼈을 것으로 보여요. 이성으로 보이던 시기도 잠깐 있었지만 떨어져 있던 시간도 있고 연락하지 않은 채 각자의 길을 걷던 시간도 있었습니다. 상대방을 향한 호감을 억누르고 마음을 다잡았다고 해요. 지금의 두 사람은 호감을 표현하는 단계가 아닌 친분을 다시 쌓아야 되는 단계라고 합니다. 밑에 세 장의 카드를 보니 두 사람은 단계별로 발전하게 될 겁니다. 다시 서로에 대한 믿음을 쌓아 관계를 안정적으로 만들 거예요. 두 사람은 다시 둘도 없는 친구 사이처럼 서로를 편안하게 여길 거예요. 그리고 서서히 마음을 터놓기 시작하면서 그동안 쌓아뒀던 이야기들을 솔직하게 꺼내놓는다고 해요. 살아왔던 이야기, 남들에게 쉽게 말하기 어려웠던 솔직 담백한 대화들을 통해서 감정이 생긴다고 합니다. 특히 사 번 분은 나의 이야기를 잘 들어주고 이해해주는 상대방의 모습에 감동을 받을 수도 있어요. 보기에는 컵 나인처럼 본인 잘난 맛에 사는 것 같은 사람이 나의 말 한마디 한마디에 집중해주는 모습이 감명 깊다고 합니다. 두 사람은 썸의 단계로 발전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고 해요. 떨어져 있던 시간에 겪었던 일, 생각, 마음, 그리고 서로의 마음을 가리고 있던 오해를 풀어내고 나면서 자연스럽게 연인으로 발전할 수 있어요. 두 사람은 그때를 위해 천천히 마음을 풀어내기 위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부담스럽지 않게 다가가면서 서로를 향한 마음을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어요. 두 사람 다 서로에게 말하지 않은 부분이 많다고 해요. 의도적으로 감추려고 한 건 아니지만 상대방에게 솔직하게 터놓지 못한 이야기들이 있어요. 이젠 상대방에게 숨기거나 감추지 마세요. 태양 카드처럼 드러내셔야 합니다. 사 번 분이 느끼는 감정, 생각, 가치관을 필터 없이 상대방에게 전달하세요. 두 사람은 그런 과정을 통해 가까워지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두 사람을 위한 조언 카드로는 어, 반지 카드가 나왔어요. 이 카드는 결속, 결혼, 약속을 뜻하는 카드예요. 결국 커플이 나눠 끼는 커플링 반지를 뜻하는 셈이에요. 두 사람은 서로를 믿고 신뢰해야 된다고 합니다. 단순히 좋아하는 마음에 그치는 게 아니라 믿고 의지하고 나에 대한 마음이 진실함을 믿어야 돼요. 상대방을 신뢰해야 된다고 카드가 말해주고 있어요.
완성을 위해 나아가는 과정, 순환을 뜻함으로 인내심 있게 두 사람은 정진해야 됩니다. 그래야 원만한 속도로 서로를 알아가게 될 거예요. 이상 사 번 카드 리딩 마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주위에 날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까에 대한 질문을 갖고 카드를 뽑아보았어요. 음, 다행히 네 개의 카드 모두 나와 인연이 있는 사람이 나와줬어요. 음, 들으시면서 생각나는 사람이 있었어요? 딱 떠오르는 그 사람이 바로 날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어, 놓치지 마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